아니, 고개를 아니. 고개만. 알았어? 아니, 아니, 그렇지? 자, 숨하고 오고. 하나. 후두 조심하고, 손바닥 붙으면 안 돼. 그리고 호흡을 잘 살아야지. 손바닥 조심하고, 말 잘 듣고. 기술적으로 해야 돼. 어, 일부러 앞으로 막 뒤로 빼지 많이 올리지. 어, 그만큼 뺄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돼. 그래야 손을 당기고 올려야 되고. 그리고 열심히 하는 게 좋은데 천천히 해야 돼. 그렇지? 이 분하고 삼십 초. 한 라운드. 그렇지? 복스. 복스다. 못 내려가지. 그냥 손 올려. 그래, 뿌리잖아. 앞에 안 맞아. 그렇지. 그래야 이렇게 봐. 그렇지. 계속 맞잖아. 그냥 움직여야지. 어? 발이 벌어져 있으면 계속 맞지. 앞쪽에서 승우야. 앞손 계속해서 못 오게 만들어. 못 오게. 앞손 계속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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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앞손을 해서 못 오게 만들어 그냥. 손 붙이고. 빈 곳을 찾아야지. 바닥으로 때려봤자 못 붙이잖아. 여기 흘러, 흘러, 흘러. 재문아 흘러, 흘러. 그렇지.
봐봐, 정신 잘하고 있다. 준호야, 여기가 단단한데 여기 쳐봤자 다 막히잖아. 어디를 쳐야 될까? 그지? 그지? 근데 마음이 그래야 아까 처음 시작할 때 그랬잖아. 열심히 하되 냉정해야 된다고. 간단하게 잔소리 좀 때려봤자 안 열려. 기어주고 싶게 되고. 에? 그리고 지금 급해가지고 이거잖아. 이거잖아. 어떻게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. 이 상태에서 하나, 안 맞아 마음도 어떻게 맞추려고 이래가지고. 다시. 지금 그 눈을
아니?
옳지. 준호 앞손, 앞손. 그렇지. 앞손으로 그렇지. 벌려. 옳지. 옳지. 잘하네. 그렇지, 준호야. 들듯 말듯, 들듯 말듯. 그렇지. 다리를 써야지. 다리를. 다리를. 그렇지. 그렇지, 준호야. 어. 어. 지금이 다 간단히 하고. 그렇지. 들어온 반박자 빠른 타이밍으로 배야. 정말 반박자 빠르게 보디 한번 봐. 들어온 타이밍에 보디 해야지. 지금 다리가 있어야지. 어, 그렇지. 기본 보디 해야지. 정면 보고 아니면 안 되잖아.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다시, 다시. 앞으로 계속 몰고 가다가, 앞으로 계속 몰고 가다가, 옳지, 그렇지. 그리고, 옳지, 옳지, 그렇지, 준호야, 그렇게, 그렇게, 어, 그렇게. 잘하고, 어, 조심하자. 안에 옷을 그런 거 좀 많이 입고 다녀. 면 같은 거는 무거워진다고. 땀 냄새가 많이 나고.
아니 그거 하면은 옆에는 많이 붙여가지고.
에이. 또, 어, 잘했어. 이번에 잘했어. 이번에 잘했어. 그런 식으로 계속 뭐 때려야 될 때가 아니라 주다 주다 열린 데가 있단 말이야. 거기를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한 번씩. 어. 그리고 손이 가드가 하긴 하지만 허술해. 보면은 봐봐. 제이고 있으니까 튕겨 나가잖아. 그 상태에서 맞으면서 가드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준비하고 있잖아. 안 맞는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맞아버리면 틀리잖아. 다음 공격이 안 나가잖아. 어. 잘 생각하고. 그치? 재민이는.
보디의 질감을 봐봐. 몰고 몰고 할 때 그러니까 멀리 야 뭐를 하려고 해도 타이밍 좋았어. 몰았어 몰았어 피했어. 하나 둘 했는데 멀리 있으니까 하나 둘 이러고 있었어. 안 맞지? 봐봐. 몰았다 몰았다 몰았다. 탕, 탕 올라갔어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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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아니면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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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어? 민준이하고 희창이하고 안경 벗고 그리고 헤드기어 쓰고 글러브 끼고. 정말 흘러 흘러 흘러. 준우 잘하고 있어. 침착해야 돼. 주먹 뻗을 땐 단호하게. 준우야, 주먹 뻗을 땐 단호하게 뻗어. 어, 그러지. 그러지. 길게 뻗으면 안 맞다니까, 준우야. 옳지. 바닥. 두 개. 한 번 안 되면 다르죠. 연결. 바닥, 바닥. 한 번만 해봐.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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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어, 그렇게. 그 준우야, 그렇게. 한 번에서 안 맞으면 바닥, 바닥 연결. 몸 틀어, 준우, 몸 틀어, 몸 틀어. 몸 틀어. 재훈이 훅까지 연계. 그러지, 그러지. 해라, 위, 위 좋잖아, 재훈아. 타이밍, 타이밍. 그러지. 나올 때, 잽, 보디 잽. 앞으로 주다가, 예준아. 어. 앞으로 주고 있어야 계속. 지금 좋았어. 오케이, 거기까지. 잘했어, 둘 다. 어, 내려가고. 잘했어.
저 끊을게요.
재훈이도 잘했어. 어, 한번 더.